와, 비주얼 미쳤다.
미쳤는데?
자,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소토 ST-310 레귤레이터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항상 쓰고 있는 버너가 세 가지 정도 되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기존에 쓰는 부탄가스 버너, 그리고 두 번째가 강연 버너, 그리고 세 번째가 구이바다. 요렇게 실내에서 화기를 세 개 정도 쓰고 있었어요. 근데 쓰면서 좀 느끼는 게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특히 뭐 커피를 간단하게 끓여 먹거나 또는 라면을 먹을 때 그냥 좀 실내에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화기를 사고 싶었어요. 소토 레귤레이터는 요렇게 생겼고요. 좀 어떻게 보면 좀 오징어 같이 생겼어요. 오징어 발처럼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요렇게 딱딱딱 요렇게 발이 네 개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시스트 여기 보시면 고무줄이 있죠. 요런 고무 형태의 네 개의 스트랩이 있는데 요거는 집에서 전부 다 설치를 해왔어요. 원래 샀을 때는 이런 부속품은 따로 팔진 않습니다. 소토 삼백십 레귤레이터의 장점이자 단점은 어시스트를 다 직접 별개로 사셔야 돼요. 이 파우치도 실제로 사셨을 때 오는 게 아니라 옵션으로 구매한 어시스트 세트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어시스트 세트 그리고 ST-310 레귤레이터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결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부탄가스를 사용하는데요. 부탄가스 지금 보면 좀 너무 알록달록하고 사실 감성 캠핑에 좀 어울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따로 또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온 게 있어요. 우선 지금 부탄가스 워머라고 보시면 돼요. 요건 다이소에서 샀는데 천 원밖에 안 해요. 부탄가스를 직접 이제 돌돌돌돌 말아서 조금 더 감성 느낌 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간단히 요거 보여드리면 둘러싸서 여기 지금 스트랩이 있죠? 여기에 연결을 해서 부탄가스 워머 조금 더 탄색에 맞게 이렇게 세팅을 할 수도 있어요. 이쁘죠? 천 원짜리 치고는 충분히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나 조금 더 이쁘게 감성 캠핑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온 거는 요거 디오디 스티커예요. 요건 부탄가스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인데 실제로 만 원도 안 해요. 어, 녹색창에 그냥 이제 부탄가스 스티커 이렇게 치면 나오니까 구매하기 쉬우실 겁니다. 요거를 한번 달아볼게요. 감싸서 부직포 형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면 끝이에요. 요렇게 훨씬 이쁘죠? 감성에 좀 느낌이 나나요? 요렇게 해서 한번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고무발이 있지만 실제로 이게 지탱이 잘 안 돼요. 살짝살짝 흔들리기도 하고. 그래서 요번에 제가 구매한 거는 어, 소토 스토브에서 나온 이제 지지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꽂아 볼게요. 여기 지금 홈이 네 개가 있죠? 여기에 그냥 꽂아 주시면 돼요. 눌러주고 꽂아주고 꽂아주고 꽂아주고. 자, 요 상태에서 확실히 조금 더 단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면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장착이 됐어요. 엄청 이쁘고 견고하죠. 보시면 이렇게 들어도 상당히 안정감이 있어요. 그냥 땅바닥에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비주얼적으로도 엄청 이뻐요. 자, 이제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는 건 간단해요. 요 레버 있죠? 요걸로 우선 가스를 켜고, 소리 들리시죠? 누르시면 됩니다. 이쁘죠? 화력이 정말 세요. 지금 조금만 틀어놨는데 더 올려볼게요. 이게 최대 화력입니다. 정말 세죠? 요렇게 끝까지 잠그시면 되고요. 요 상태로 그냥 놔두고 쓰셔도 돼요. 실제로 이제 레버를 잠궜기 때문에 가스가 나오지도 않고, 물론 이제 돌려서 레버를 다시 열어서, 어, 점화 스타터를 키면 불이 붙습니다. 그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돼요. ST-310 레귤레이터 장점은 어, 첫 번째는 정말 수납이 좋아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조그마한 파우치에 또 들어가거든요. 실제로 백패킹을 하거나 또는 솔로 캠핑을 할 때 메인 실내 화기로 사용해도 충분하다. 어, 부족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정말 너무 이뻐요. 누가 봐도 디자인적으로 가지고 싶을 만큼 이쁘게 생겼고, 특히 이 네 개 발, 이 네 개 발이 주는 이 좀 기하학적인 이미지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액세서리하고 같이 결합을 해 놓으니까 어, 왜 이 소토의 ST-310 레귤레이터가 이렇게 잘 나가는지 알 것 같네요. 계속해서 정말 좀 애정하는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화력이에요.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냥, 어, 요렇게 조그만 솔로 플레이트 또는 솔로 레귤레이터는 정말 화력이 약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화력이 엄청나게 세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많은 백패커들이 아웃도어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요. 부탄가스의 경우에는 추운 경우에는 화력이 그만큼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소토에서 만든 삼일공 레귤레이터를 결합해서 사용하면, 어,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화력이 정말 내가 원하는 수준까지 올릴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ST-310의 장점만 있느냐? 장점만 있진 않아요. 단점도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가격이 비싸다. 사실 이렇게 좀 수납도 잘 되고 그리고 이쁘고 이런 캠핑 아이템들은 전부 다 비싸지 않습니까? 어, 마찬가지로 소토의 ST-310 레귤레이터 또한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지금 우리 국내에서는 구매할 수가 없고요. 어, 직구로 구매하시면 십삼만 원, 소토 레귤레이터와 어시스트 세트 요 두 개까지 합쳐가지고 거의 십삼만 원 정도 주셔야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직구로 하시니까 배송기간도 어, 뭐 짧게는 오 일, 길게는 이, 삼 주까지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액세서리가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지금 세팅해 놓은 액세서리도 지금 어시스트 세트 그리고 밑에 요 테이블, 테이블까지 두 개만 세팅을 해놨는데, 인터넷에 ST-310 액세서리 또는 어시스트 검색을 해보시면 액세서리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이쁘게 꾸밀 수도 있지만 그만큼 비용이 많이 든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조그마한 레귤레이터다 보니까 어, 가대불판 허용치가 좀 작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허용 범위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를 넘어가게 되면 실제로 이 부탄가스가 열이 가해지게 돼서 터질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요거는 솔로 캠핑에 최적화된 레귤레이터라고 봐주시면 되고, 또 오늘 친구랑 같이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 미니 화로도 한번 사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에스티 삼일공 레귤레이터를 사용해서 고기도 구워 먹어보고 한번 체험해보고 또 리뷰를 계속 해볼게요. 자, 오늘 고기를 먹기 위해서 유니프레임의 미니 플레이트를 사왔어요. 자, 불이 올라왔어요. 식용유를 살짝 뿌려준 다음에 기름칠을 꼭 하셔야 돼요. 처음에 새로 산 제품의 경우에는 기름칠을 꼭 하셔갖고 시즈닝을 해줘야 플레이트를 오래 쓸 수 있다고 하니까 기름칠을 해주겠습니다. 아.
맛집, 어디 맛집 유튜버 같은데?
<laughs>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아, 고기 때깔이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투뿔?
어.
확실히 한우는 좋은 거 먹어야 돼. 아, 고기 진짜 잘 굽히네.
속도 이거랑 다 잘 탔네.
어. 짠하자.
어제 고기 먹고 자고 나니까 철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요 위에가 엄청 다 녹이 슬어가지고 기름을 좀 바르고 좀 수분기 그리고 기름기를 좀 다 날린 다음에 어, 집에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Don't say darling, 'cause you'll fake it.
이렇게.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